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연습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5 실전 연습 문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80페이지입니다. 1번 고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치 않은 것은, 가장 적절치 않은 것이다. 그죠? 자, 나번에 보시게 되면 새로운 건물을 짓는 건축회사는 자신의 고객으로 새로운 건물에 입주할 입주 대상자와 자재를 공급하는 공급자들만 외부 고객으로 정의한다. 이렇게 뭐뭐만 이렇게 하면 좀 틀린 말들이 많잖아요. 그죠? 우리 한글에서는 특히나 좀 그렇습니다. 자, 이번 고객 만족에 대하여 일본의 품질학자 카노 좀 나온다 그랬습니다. 앞에 그죠? 카노는 매력 품질이라는 말을 사용하였다. 다음 중에 카노의 매력 품질에 대하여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 가번입니다. 카노의 매력 품질은 고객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고객의 요구를 만족시켜주는 것이다. 품질을 샀는데, 어떤 그 제품을 샀는데, 뭔가 이게 뭐 아주 디자인이 수려하다든지, 매력 품질이 있어가지고 고객을 감동시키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카노라고 했습니다. 그죠? 카노의 매력 품질이라고 한다. 밑에 보면 5번도 있습니다. 5번. 5번 문제 보시면은 고객 요구를 당연 품질, 기본 품질, 매력 품질, 매력 품질 들어가면 카노죠. 그죠? 가번입니다. 3번 다시 올라오셔가지고 다음 중 고객의 요구사항을 찾아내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은, 자, 포커스 그룹 조사다. 나번 요건 읽어보시고요. 4번 다음 고객 중, 다음 도구 중 고객의 요구를 설계 규격으로 전환해 상품하는 데 이용되는 것은, 자, 이거 가번의 품질 기능 전개, 품질 기능 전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품질 기능 전개, QFD라고 이야기를 하죠. QFD. 자, 이것은 뭐, 한 66페이지 보시면은 그 품질 기능 전개가 나옵니다. 그죠? 자, 6번 CTQ에서 C는 무엇을 나타내는가? 크리티컬이라고 그랬죠. 영어 보라 그랬습니다. 저거 제가 영어. 7번에 OWEH, OW, 뭐야, what, when, where 뭐 이런 것들이 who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다음 EH는 how, how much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죠? 근데 라번에 who else 이런 건 없었습니다. 8번 다음 중 시스템 인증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자, KS는 뭡니까? Korea Standard로서 제품 규격이라고 이야기해요. 제품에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번이고요. 나머지 뭐 ISO, TL 9000 뭐 이런 것들은 뭐 자동차에 나타나는 것들이고, ISO 14000, 환경 시스템 이런 것들이죠. 그죠? 9번 KS 표시 제도에서 A는 무엇인가? A는 뭐 기본 나타냅니다. 기본. P는 뭐 의료, B는 기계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D는 뭐 금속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나중에 뒤에 가면 배웁니다. 뒤에 가면 배워요. 10번 고객 관련 프로세스 ISO 9000, 자 2008 7.2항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자 말씀드렸죠. ISO 규격만 해도 이 정도 두께라고 깨알 같은 글씨로 못 외웁니다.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그냥 답만 외워가세요. 같이 똑같이 나오면 그냥 그대로 4번 모니터링 및 측정 할 겁니다. 그죠? 여러분 체크. 그런 용도로 공부하는 겁니다. 11번 다음 중 모니터링 및 측정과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고객 만족, 프로세스 모니터링 및 측정, 제품의 모니터링 측정, 뭐 이건 맞고, 답은 라번의 품질 설계입니다. 품질 설계. 자, 챕터 6으로 가셔가지고 실전 연습 문제. 자, 1번에 제품의 품질을 좋게 하여 불량률이 0%로 접근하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다음에 제품의 총 원가가 감소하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품질을 좋게 하려면 원가는 올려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페이지 84페이지에 나오는 뭐 그림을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4페이지 그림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2번 파이겐바움이 분류한 품질 비용 세 가지가 있었죠. 평가 비용, 예방 비용, 실패 비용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시험 많이 나옵니다. 교육 비용은 없죠. 가번입니다. 가번. 그 내용은 82페이지 있었습니다. 3번 다음 중 예방 코스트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자, 나번에 스크랩 비용 눈에 띈다. 그죠? 스크랩 비용. 요거는 우리 실패 비용, 실패 비용에 속합니다. 4번 기술 표준 작성 및 품질 관리 자료 작성 비용 항목으로 가장 옳은 품질 코스트는, 자, 이것도 역시 82페이지에 그 내용이 있었고요. 답은 나번의 예방비용입니다. Prevention cost. 5번 소정의 품질 수준을 유지하지 못하여 생기는